이게 제 바이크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예쁘게 잘 꾸며놨는데 이놈의 핸, 핸들 때문에, 아 진짜 이놈의 핸들 안 바꾸려고 그랬는데, 아 왜 이렇게 옆에서 그냥 뽐뿌질을 해대는지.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.
형님, 핸들 바꾸시죠, 형님. 그냥 뒤도 안 보고 그냥 바꾸셔야 됩니다. 형님, 핸들 바꾸셔야 됩니다. 그냥 볼 것도 없습니다, 형님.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바로 그냥 결제하시면 됩니다, 형님. <laughs>
어, 비교를 하자면 어,
비교를 하자면 조금 좀 완전 비유를 하자면
어,
석영 형님 거는 오토바이 핸들 같고 형님 건 자전거 핸들.
어, 어.
<laughs>
아, 뻥치지 말고 진짜.
진짜예요, 형님.
아씨.
형님 거 딱 그 세발 자전거 핸들, 세발 자전거 핸들, 세발 자전거 핸들 같고.